양평 고속도로 지금 뭐가 가장 문제라고 보십니까? 뭐 여야 의견이 좀 첨예하게 대립되고 상당히 논란이 많습니다.
뭐 본인이 뭐 또 본인들이 예를 들어서 김건희 여사 가족분들이나 전 양평군수 민주당 출신 양평군수가 뭐 땅이 거기 없었으면 문제가 안 되죠.
예. 예. 네. 예. 없었어요.
김부겸 전 총리까지 얘기 소환되던데 아무튼 그 원희룡 장관이 화들짝 놀랐다.
네. 화들짝 놀랐다. 예.
어, 이게 지금 총선 뭐 십 개월 안 남은 상황에서 어, 서울 양평 고속도로 저는 이제 양평 주민들하고 또 제가 전화해서 다 여쭤봤거든요.
네. 네.
그랬더니 양평 주민들은 사실은 지금 개정안, 이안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찬성하는 분들이 많아요.
음. 네.
왜냐하면 그런 이익이 많이 있는데 이게 이제 땅 문제하고 거론되면 또 다른 문제라고요.
음. 음흠.
그래서 아, 두 분 땅이 없으면은 문제가 해결될 텐데 그 양평 국민들의 또 혹은 우리가 그 자주 가보잖아요.
네.
저도 이제 강원도 가고 뭐 이런 지역 순방하다 보면 엄청 밀려요.
네.
그러니까 양평에서 잠실까지 한 시간 반 거리가 이렇게 뭐 원안이 됐든 개정안이 됐든 들어오면은 한 이십오 분 정도로 준단 말이에요.
음흠. 네.
이게 이제 십육 년간 양평 군민 그 주변 그 국민들이 원했던 거고 한 육 년 전부터 국토부에서 국책사업으로 준비를 했던 사업 아닙니까?
네.
그것을 아무튼 땅 문제 때문에 그것을 백지화했다.
음흠.
그걸 무효화하고 백지화하고 어 그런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 뭐 국민의힘에서는 또 놀래가지고 아 이거 무효화한 거 아니다.
네. 아, 예.
잠정 중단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양쪽이 다 양쪽이 다 곤혹스러웠을 거다.
음흠. 음.
원희룡 장관이 이제 양평 전 민주당 양평 군수의 문제라든지 김부겸 장관 문제라든지 민주당이 먼저 제안을 했다든지 이런 얘기들이 미리 알았으면은 이렇게까지 백지화까지는 안 갔을 거다.
아, 예.
그러니까 이게 뭐 원희룡 장관으로 봐서는 아, 이, 이 문제가 정치인이잖아요.
음. 네.
그러니까 완전히 정치인 그 국토부 장관이 경제 논리를 그냥 묻어버린 거다.
음.
그것은 이제 이 여파가 정치적인 감각으로 봐서는 아, 이 여파가 상당하겠다라는 그러한 아마 촉이 있었을 거예요.
음흠. 음. 음. 본인이 정치인 입장에 봤을 때 그렇다 그럴 거다.
어, 촉이 있었을 거다. 그래서 뭐 원희룡 장관이 이걸 뭐 혜택을 자기가 뭐 어떻게 된다.
어.
물론 뭐 대통령실로 봐서는 신평 변호사도 뭐 원희룡 장관이 대단히 잘한 것 같이 얘기하는데 <laughs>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못하고 단지 원희룡 장관의 힘이 세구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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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어, 육 년 동안 국책사업을 했던 거를 그냥 무효화, 그 장관이 무효하면 무효화 되는 건가요?
네. 음.
근데 대통령실이 이렇게 원장관한테 또 힘을 실어준 거 아니냐 이런 또 평가도 있는 것 같은데요.
그거는 알 수 없는데 우리 공화당의 양평에 있는 분들도 오늘부터 시위한다 그러시더라고.
네.
<laughs> 왜 정치적인 논리를 가지고 여야다, 양당이 너무 오만하다.
아, 아하, 예. 음, 음흠,
당신들 싸움에 왜 우리가 피해보냐.
음흠,
그런데 의혹 당사자, 의혹 당사자가 김건희 여사하고 전 양평 군수 아닙니까?
음흠. 네.
그런 의혹 당사자 분들의 문제 해결 방법이 없는가?
음흠.
땅이 없으면 모든 거 해결될 텐데, 뭐 저는 양쪽의 문중 땅을 제외하고는 그냥 뭐 기증을 하든지 팔든지 뭐 이런 상황으로 전개되는 것이 옳지 않는가.
네. 음. 아, 팔아라고요? 예. 음.
이 문제 가지고 뭐 국민들 안 그래도 힘든데 뭐 이러한 땅 얘기만 하면 화나는 국민들이 되게 많거든요.
요, 예. 그렇죠.
<laughs> 그래서 땅, 땅 문제는 빨리 정리를 하는 게 좋겠다 싶은데 민주당은 그러고 싶지 않을 거예요 아마.
음. 음. 민주당은 여기 총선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?
뭐 총선 영향을 줄 수 있죠.
아하.
그런데 원희룡 장관이 그런 부분이 정치인 장관의 모습이다.
예.
그런데 하나는 이제 어 실질적인 국책사업으로 그 사업을 했을 때의 여러 가지 편의, 편의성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, 또 양평 국민이나 하남시 시민분들의 그쪽 지역분들의 불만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 번 더 국민의힘이 생각한 대로 방법을 찾아야 된다 이래 보는 거죠.
음. 네. 음. 네. 음. 네.
일단 그 뜨거운 불은 피했다 이래 보는 거죠.
음. 음.
화들짝이라는 그런 거 아닙니까?
예.
뜨거운 게 툭 떨어져서 깜짝 놀라는 그런 건데 그런 부분은 원희룡 장관이 용산 대통령실에 점수를 많이 얻었을 거예요.
요번에 점수를 많이 얻었을 것이다. 결국 총선을 좀 염두에 하고 한 발언 행동이다. 이렇게
어, 총선을 걱정, 총선을 걱정했던 부분이다 이래 보는 거죠.
초기라고 말씀하셨으니까요. 아, 걱정하는. 네. 음, 네.
삭을 일단 잘라내고 보자.
잘라내야 된다.
그다음 문제는 막 국민의힘에서 알아서 하세요. 그거 아니겠어요?
음, 네.